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전주입니다. 오늘은 웨이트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스쿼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올바른 동작과 올바르지 못한 동작들 설명을 하면서 제가 동작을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잘 따라해 보세요. 올바른 스쿼트의 자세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올바른 스쿼트의 자세는 어, 다리를 어깨 넓이 벌리로 벌려주시고요. 어깨 넓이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손을 앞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이때 손을 앞으로 올려주시는 이유는 이제 허리를 아치형으로 만들기 위함인데, 우리의 허리가 어떻게 해요? 아치형으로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이때 아치형을 만든다라는 거는 배를 내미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뭐예요? 허리를 꺾었다라는 느낌이 나는 거고요. 아치는 가슴을 내밀면서 가슴을 세워서 아치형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손을 올려주시는 건데, 손의 형태는 앞으로 이렇게 뻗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 이렇게 모으셔도 됩니다. 팔꿈치만 올라와져 있으면은 아무 상관이 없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예, 팔꿈치만 이런 식으로 올라와져 있으면은 어떠한 형태로 하시던 그거는 편하신 자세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상체는 완전히 세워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제자리에서 앉아주시는 건데, 이제 요 자세, 엉덩이가 많이 빠지지 않으면서 제자리에서 앉았다가 일어나 주실 거예요. 근데 요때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렸잖아요. 어깨 넓이로 벌린 자세인데 종아리 쪽에, 종아리 쪽에 유연성이 좋지 않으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발끝을 바깥쪽으로 살짝 빼주셔도 자세는 상관없습니다. 발끝을 살짝 빼주셔도 되시고요. 종아리의 유연성이 괜찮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정면으로 서서 해주셔도 되시고요. 그거는 이제 내 체형에 맞춰서, 나의 유연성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자세 그대로 올바른 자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자세 그대로 무릎이 벌어지거나 모아지시면 안 되고요. 앉은 자세 그대로 일어나 주실 거예요. 옆으로 자세를 한번 더 보여드리면 다시 이 자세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 주시는 겁니다. 올바른 자세로 제가 세 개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다시 정면 보고 올바른 자세로 세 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자세 그대로 하나, 둘, 셋. 쉽죠? 상체를 세우신 상태에서 허리를 아치를 만들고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앉으시면 돼요. 근데 제가 트레이닝을 실질적으로 수업을 진행을 해보면 가장 먼저 이제 스쿼트 해보셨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회원님들이 해봤는데요? 라고 말씀하시고 한번 해보실게요 하면 첫 번째로 하시는 실수가 엉덩이 엉덩이를 과하게 빼세요. 이렇게, 이렇게 빼요. 이렇게 빼는 이유 여쭤보면 뭐라고 그러세요? 무릎이 발끝보다 나가면 안 되잖아요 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무릎이 발끝보다 많이 나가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앉았을 때 뒤꿈치가 들리면 안 돼요. 앉았을 때 뒤꿈치가 이런 식으로 조금이라도 뜬다. 그러면은 내가 잘못 앉고 있는 거예요. 스쿼트는 뒤꿈치가 뜨지 않는 상태에서 정면으로 봐도 뒤꿈치가 뜨지 않는 상태에서 그대로 앉아주셔야 돼요. 앉았을 때 뒤꿈치의 힘이 칠십 퍼센트 이상 실려 있어야 정확한 스쿼트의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뒤꿈치가 뜨지 않고 제자리에서 앉는 게 스쿼트예요. 무릎 안 나가게 한다고 엉덩이 많이 빼고 이렇게 숙이고 하시게 되면 어때요? 허벅지보다는 허리가 더 아파요. 어, 스쿼트는 하체 운동이지 허리 운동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빼면서 앉는 게 아니고 제 자리에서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 주시면 스쿼트 동작은 완성이에요. 그리고 엉덩이를 많이 빼는 게 첫 번째로 이제 잘못하시는 부분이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허리가 많이 숙여져요. 예, 엉덩이 빼는 거랑 비슷한 건데 엉덩이는 안 빼는데 상체가 이렇게 이렇게 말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려서 앉을 때 이런 식으로 말려서, 어, 앉을 때 이렇게 말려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팔을 앞으로 세우든 이렇게 세우든 깍지를 끼든 팔꿈치가 올라와져 있으면 허리는 아치형으로 충분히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팔꿈치가 올라와져 있으면 허리는 아치형으로 만들고 운동을 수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엉덩이를 많이 빼는 동작이나 허리를 말아서 하는 동작만 피해 주시면 스쿼트는 누구나 집에서 간단하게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올바른 동작 정면으로 다섯 개, 측면으로 다섯 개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트레이너 전진이었습니다.